미달이 왜 어저께 일기 안 써서 냈니?
근데 일기는 썼어? 아는 단어들을 한자로 이렇게 섞어서 쓰고 이렇게 해요.
하늘민 도우루 하늘이 도와준다는 뜻으로 이민우입니다. 여기 이게 사범국 딴 거예요. 이게 상장이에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아줌마, 아저씨였는데 거기서 제가 최연소로 수석 합격한 거예요.
이게 직접 봤던 시험지인 거예요?
네. 상계양호, 봉인첩설.
뭐뭐를 알아야 돼요?
그래서 한자 오천자랑 맹자 이런 것들을 다 외워야 돼요.
부엌 귀신, 개. 오.
여기에 이거 돌석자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명번반이에요.
수다스러울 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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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, 알겠다. 엄청 많다. 소, 지, 장, 선, 양, 역, 가, 변이고 뜻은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.
근데 이건 극단적인 점수예요. <laughs> 극단적인 점수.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작업기억은 이제 단순한 기억력이라고 하기는 어렵거든요. 기억의 내용을 뭐 조직화하는 능력 혹은 뭐 구조화하는 능력, 그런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영재 중에서도 좀 거의 고도 영재에 준하는.
가만히 앉아있지를 않았어가지고 일곱 살 때 한 십 분도 안 앉아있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이제 걱정스럽더라고요.
네.
아, 이렇게 생각은 못했죠.
일, 일도 생각 안 했어. 그런 목적으로 시킨 것도 아니었고.
그럼 한자가 얼마큼 좋아해요? 응.
배스킨라빈스를 눈 뒤집혀질 정도로 좋아했는데 어, 그만큼 좋아요. 세상에는 오천자보다 많은 한자가 있으니까 그런 걸 다 아는 게 목표예요.
응. 응.